보내주고. 자연을 벗삼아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. 자, 오늘 지치산에 왔어요. 지치는 요맘때가 매번 말씀드리면 캐기 제일 좋아요. 11월에서부터 딱 얼기 전까지. 눈 오면 안 좋습니다. 저쪽에서 싹대 한 4개짜리 보고, 지금 이쪽으로 안 되긴 좋아, 그지? 이렇게 지금 하나, 뭐 어지간한 사이즈예요, 그냥. 이건 뭐. 지치가 이게 싹대 하나가 10년, 20년 하는 것도 있어, 그지? 그리고 뭐, 환경에 따라 좀 전부 다 틀리겠지만, 이놈은 좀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. 이 싹이 무조건 지치는 싹 까맣게 나와야 돼요. 자, 요렇게, 요런 색깔 나오면 요건 안 좋습니다. 간벌지나 이제 그런 데서. 그리고 이렇게 이제 실뿌리가 좀 많다는 것은 뭐 습도가 많다든가, 그지? 습기가, 그지? 골창 그런 데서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. 이거 하나 좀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영상 한번 담아볼게요. 아유, 괜찮다, 야. 싹대가 지금 현재 2개인데, 그지? 어우, 3개. 3개인데도 사이즈가 괜찮습니다. 지치는 사이즈가 중요한 게 아니고 색깔이 가장 중요해요. 이게 지치가 색깔이 무조건 시꺼멓게 나와야 돼요. 까맣게. 이거 색깔, 이런 색깔 나면서 커봐야 그건 아무리 커도 자, 대물급이나 그런 걸 인정 안 해줍니다. 왜냐? 그것은 이제 빨리 컸다는 얘기를 간벌지나 자, 벌목지 같은 데서 이제 빨리 큰 지치거든요. 아, 이건 좀 괜찮다, 그지? 한 100g, 100g 대 나와주다. 150g 대 나와야지. 이 정도면. 지치는 이거 하여튼 너무 잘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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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아픕니다. 야, 또 끊어졌어요. 이거 캐자마자 이거 끊어지면 안 된다고, 이거. 김 사장, 그지? 죄송합니다. 이게 한 이만큼 되는 건데 하면서. 자, 끊어졌어요. 도라에바랑 비교했을 때 사이즈 괜찮지, 그죠?
네.
아, 그지? 색깔은 무조건 이렇게 나와야 됩니다. 제 개인적인 견해로, 색깔, 이런 색깔 나오고, 이 정도 되면은, 이것은 뭐, 최하, 모르겠으면 한 30년, 뭐, 한 번 적게 잡아야 돼, 그지? 3, 40년 잡아야 돼요. 뭐, 안 맞다 그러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는데, <laughs> 맞습니다, 이거는. 제가 한 군데서 한 뭐, 2년, 아니, 20년씩 막 적게 달고 있는 것도 많으니까.
이쪽으로 한번 가봐. 씨가 이렇게 한 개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뒤에 계속 나와요. 야, 이건 독대입니다, 이거. 독대. 씨가지고. 이거 따서, 이렇게 해서 한 번씩 묻어주셔야 돼요. 독대는 캐지 말아야 됩니다, 이거. 그리고 싹대를 가을에 접어주세요. 그래야지 <laughs> 돼요. 이쪽은 삽주. 아, 요것 때문에. 주위에 한번 얘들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계속 나와요. 많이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. 주추를 캐다가 <laughs> 복냥을 하나 캤어요, 복냥. 야, 김사장 한번 먹어봐. 한번 먹어봐. 아, 김사장님. 자, <laughs> 얼굴 나오는 거 <laughs> 무지하게 싫어요. 복냥 하나 먹어봐. 맛이 어떤가. 야, 땡 잡았습니다, 이거 복냥. 아유, 나는 이거 복냥 약이라서인지 몰라도 뭔 맛을 먹는지 몰라. 아니, 팍팍한 게. 그지? 이거 몇 시간 만에 막 캔 거야, 이거. 어?
이거 한 2시간 꽤 넘었을 1시간 반 정도 될까?
응. 야, 지치가 이제 씨가 말랐습니다. 씨가 말랐어요. 아유, 좀 끝까지 알뜰하게 캐지 그랬어.
다 끊어볼까요?
산에 다니다 보니까 하나를 끝까지 캐는 게 있잖아. 그게 남는 장사더라고. 뭔 얘기 알지? 김 사장, 요 깽이, 야, 글루건 쏘는 게 주특기래. <laughs> 그래도 꽤만 했어. 아유, 삽주만 몇 킬로, 지치 몇 킬로. 아유, 너무. 100리터 가방 꽉 차가지고 가야 되는데 안 보이네. 쪽팔리게 시리. 아유, 안 보입니다. 주차하고 삽주하고 복량은 따로 챙겨놓고. 아, 집에 가서 선별해야지 뭐, 그지? 아유, 이게 이제 해가 뉘어뉘어 지고 이제 내려갈 때가 다 됐어요. 해는 이제 쫙 지고 앞에 앞산 봐. 아유, 경친 좋아.
경치 좋네.
하늘 봐라. 파스름한 기자 물감으로 갔다가 뭐 해난 같잖아, 그지? 아유, 경친 좋습니다.
동네 좋은 데 알아야 돼.
공긴 좋지, 여기는. 아주 희한해. 결정적으로는 주치가 없어서 <laughs> 문제지, 그지? 한 먹는 거 좀 해봐.
복냥 박살났습니다. 아유, 다음부터 우리 복냥 꽂아들고 다녀서 복냥 캐는 거 영상 한번 찍을까, 김사장? 그거는 전혀 싫어도잖아, 우리. 그지? 쑤시는 거는.
근데 그러니까
캐는 건 전문인데. 유튜브를 좀 일찍 했으면 우리, 뭐시기야, 김사장. 천종삼상 캘지게 한번 유튜브를 했어야 되는 건데, 그자? 그때 한 3m 내려왔지, 미가. 아주 끝내줬어. 텔레비에 나오는, Made in China 같은 그런 천종 아니고 진짜 여기 천종이었는데, 그자? 맞지? 다음에 올해 한번 캐자고, 내년에요. 아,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가방저 뭐요, 센터 한번 보여드리려다가 쪽팔려서 못 보여드립니다. <laughs> 이제 지치산행을 마무리하고 이제 비영비영 한번 내려가 봐야 돼. 아유, 야, 이거 집어넣으면 안 된다, 이거. 같이 안 되면 안 돼. 삽주도, 야, 지저분해요. 그지? 아주 오지게 큰 거지, 마디게요. 없고요. 이런 데끼 약은 돼, 김사장, 그지? 보니까 다 이렇습니다. 아, 큰 게 없어. 요거는 잔대. 근데 아무쪼록 오늘도 하루, 산에 와서 이래 보람차게 보내고 내려가네요. 어쨌든 간에 뭐 하루하루를 이제 잘 보냈다는 데서 의미가 크니까. 내일도 김사장 주추산에?
모르겠어요.
뭐 하려고?
봐야지.
<laughs> 아니, 내일도 계속 하자, 우리. 죽기 살기로. 어? 네, 알겠습니다. 우리 내일도 주치산행 갈 테니까 그때는 꼭 대물을 기대하고 한번 게임 멋있게 보여줘봐. 대물을 기대하고 자, 내려가겠습니다.